친구가 미국에 살고 있어서 만나러 갔어요. 긴 비행시간 때문에 피곤했는지 감기 기운이 올라오더라고요. 마트에 갔더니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약이 많았어요. 현지에 살고 있는 친구가 추천을 해줘서 감기약을 하나 샀는데요. 약이 잘 듣길래 한국에 좀 가져가야겠다 싶어서 귀국하기 전에 몇 통을 더 샀습니다. 아니, 근데 한국에 들어오니까 공항 세관에서 저를 잡더라고요. 제가 마약류를 밀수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 감기약이요. 아니, 무슨 감기약이 마약이라니 상상이나 했어요? 미국에선 흔하게 먹는 감기약이라고요. 이게 왜 마약 밀수예요?
왜냐고요? 이분이 산 감기약에 우리나라에서 마약류로 정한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들고 오면 마약류 반입에 해당되는 거죠. 몰랐다 해도 마약류 관리법 위반으로 조사를 받거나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마약류에 해당하는지 모르고 해외에서 의약품을 구매하거나 복용하는 경우 불법 반입으로 처벌받을 수 있는 것은 물론 오남용으로 인해 마약 중독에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실제로 한 20대 여성은 지인의 권유로 마약류인 덱스트로메토르판이 함유된 감기약을 복용해오다 마약류 성분에 중독되었고, 치료를 받던 와중에도 중독 증세를 참지 못해 온라인 사이트를 통해 감기약을 구매해 국내로 반입하다 세관에 적발되었습니다. 그가 2년간 복용한 감기약은 총 1,400정. 감기약이 아니라 대체 마약이었던 셈이죠. 미국이나 일본, 중국 등에서 처방전 없이 쉽게 살 수 있는 이런 약들. 해외에선 합법 판매되는 의약품이지만 마약류를 함유하고 있어 우리나라에선 처방전이 없으면 구매할 수 없습니다. 실수로도 사오는 일 없도록 주의하세요. 관세청 홈페이지에서 마약 성분이 함유된 의약품 주의사항을 꼭 확인하시고 현지에서 구매한 약은 한국으로 돌아올 때는 절대 가지고 오지 마세요. 자가치료 목적으로 수면제나 신경안정제로 복용하는 마약류가 포함된 의약품을 국내로 가져와야 한다면 사전에 식약처 의약품 안전나라 사이트의 전자민원 보고에서 자가치료용 마약류 휴대 반입 민원 신청을 해야 합니다. 국내에서 처방받은 수면제 등을 해외로 가져갔다 다시 가져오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하나 주의해야 할 것은 바로 이것, 대마초입니다. 대마초, 마리화나는 환각작용 때문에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에서 불법으로 규정하고 있지만 2025년 현재 일부 국가에서는 규제를 완화하고 있습니다.
우루과이, 조지아, 남아프리카 공화국, 캐나다, 멕시코, 몰타, 태국, 독일, 룩셈부르크, 미국의 일부 주와 워싱턴 DC 등 대마 허용 국가에서 대마초를 구매하거나 흡연하게 된다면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형법에는 그 3조의 속인주의라고 돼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나라 국민은 우리나라 내에서 범죄를 일으켰을 때뿐만 아니라 해외에 갔을 때 그 나라의 합법이라 하더라도 우리나라 법에 의해서 어겼다면 해외에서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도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상 최대 5년 이상 또는 무기징역까지 처벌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특히 대마 허용 국가에서는 나도 모르게 대마가 들어간 초콜릿이나 쿠키, 젤리 등을 구매하거나 섭취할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Hemp, cannabis, THC, cannabidiol, CBD, cannabinol, CBN, 마리화나, weed 등은 모두 대마 성분을 의미하는 문구입니다. 대마잎 모양의 그림이나 사진이 라벨에 있는지도 잘 보세요. 평범해 보이는 이 버섯은 환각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환각물질인 실로시빈과 실로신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이는 강력한 마약인 LSD와 비슷한 양상의 환각을 유발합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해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마약류로 규제받지만 캐나다, 네덜란드, 불가리아, 멕시코, 브라질 등에서는 상점에서 누구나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태국, 동남아시아에선 크라톰이라고 하는 마약이 허브티로 위장돼 팔리기도 합니다. 중독성이 강하고 부작용으로 환각, 정서불안, 가려움, 구토, 공격성 등이 나타나죠. 환각버섯과 크라톰 모두 마약류 관리법 제2조 제3호 가목에 해당하는 마약류입니다. 클럽이나 유흥주점에서 나도 모르게 마약류가 든 술이나 음료를 마실 수도 있습니다. 주로 성범죄에 악용되는 물뽕은 GHB라는 마약류로 음료에 몇 방울을 희석하여 복용하면 10에서 15분 이내에 약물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여 3, 4시간 지속되고 남용하면 혼수 상태나 발작을 일으킵니다. 물뽕이 든 음료를 마시게 되면 바로 잠이 들게 되는데 그 틈을 노려 절도, 강도, 성폭력 등의 범죄를 행하기도 합니다. 마약류는 나도 모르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마약류가 몸에 들어가면 심박수 증가, 공황발작, 구토, 환각 등의 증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실제로 해외에서 내가 모르고 흡연하거나 투약을 했을 때 이거는 빨리 현지 경찰에다가 도움을 요청하고 또는 우리 공관에 연락을 해서 도움을 좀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연락을 하는 게 맞겠죠. 그렇지 않게 된다면 마약 범죄로 본인이 오해를 받아서 우리나라 수사기관에 수사를 받게 되면 알고 먹었다라고 보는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그래서 본인이 생각지도 않게 마약사범으로 입건돼서 처벌까지 받을 수 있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죠.
만약 마약 범죄에 연루되는 등 위급 상황이 생긴다면 현지 경찰과 공관 그리고 24시간 열려있는 외교부 영사 콜센터로 연락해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해외에서 나도 모르게 마약을 섭취하지 않으려면 꼭 기억하세요. 마약류에 노출될 수 있는 곳에 갈 때는 각별히 주의를 기울이세요. 낯선 사람이 주는 음료나 음식은 절대 받거나 먹지 마세요. 과도하게 친절한 제안도 의심하세요. 특히 태국 등 대마 허용 국가를 여행할 때엔 라벨의 대마 표기나 그림을 확인하세요.